이상적인 직업을 찾는 데 지쳤지만 결코 성공하지 못하는 것 같나요? 전통적인 직업에 의존하지 않고 돈을 버는 방법이 있다고 말하면 어떨까요? 요즘에는 전통적인 취업 시장을 넘어서는 소득 기회, 즉 시간에 대한 더 많은 자유와 통제력을 제공하는 돈 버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정규직이 아니더라도 스스로 소득을 창출할 수 있는 실용적인 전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나는 당신이 이상적인 직업을 찾든 못 찾든 상관없이 탄탄한 수입을 쌓기 위해 한국에서 적용할 수 있는 검증된 아이디어와 사례를 공유할 것입니다. 그러니 돈 버는 방법에 대한 생각을 바꿀 준비가 되셨다면 저와 함께 해주세요. 이 콘텐츠는 재정적 독립이 실제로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한 새로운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정규직 없이 돈을 버는 첫 번째 방법은 프리랜서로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한국에서는 프리랜서 시장이 성장하고 있으며 독립적으로 일하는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프리랜서로서 당신은 번역, 그래픽 디자인, 비디오 편집, 프로그래밍, 개인 레슨 등 이미 가지고 있는 특정 기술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프리랜서로 일하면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프로젝트를 선택하고 시간을 직접 설정하여 스스로 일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유연한 루틴을 자유롭게 구성하는 동시에 안정적인 수입을 쌓을 수 있습니다. 실제에 영어와 한국어를 유창하게 구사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영어 콘텐츠가 필요한 회사에 번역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으며 번역된 페이지당 또는 단어당 비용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한국의 많은 프리랜서는 업무의 경험과 복잡성에 따라 시간당 무이디신턴즈, 무비삽턴즈 약 15, 32의 비용을 청구합니다. Upwork, Fiverr와 같은 여러 플랫폼과 K몽과 같은 한국 사이트에서도 프로필을 만들고 고객을 유치할 수 있습니다. 정규직에 의존하지 않고 돈을 버는 또 다른 강력한 방법은 소극적 소득을 창출하는 디지털 콘텐츠를 만드는 것입니다. 수동소득의 개념은 간단합니다. 즉, 지속적으로 노력하지 않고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 계속해서 소득을 창출할 수 있는 무언가를 만들기 위해 초기 노력을 기울이는 것입니다. 한국에서는 유튜브, 네이버 블로그, 심지어 인스타그램과 같은 플랫폼이 잠재 고객을 구축하고 콘텐츠에서 수익을 창출하는 데 탁월합니다.
자신이 잘 알고 지배하고 있는 틈새 시장에서 콘텐츠를 제작하면 팔로워를 유치하고 광고를 통해 채널에서 수익을 창출하고 브랜드와의 파트너십을 확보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유형의 소득은 성장하는 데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일관성이 있으면 안정적이고 장기적인 소득원을 구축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실제 예. 당신이 요리를 좋아하고 주방 기술이 뛰어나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 한국 및 해외 레시피를 게시할 수 있습니다. 특정 수의 구독자와 조회수에 도달하면 유튜브를 통해 광고를 통해 채널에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도달 범위에 따라 많은 한국 콘텐츠 제작자는 광고 수익만으로 월 WB 같은 데트 리터전탄 약 37빌 연테이팩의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콘텐츠가 온라인에 게시되면 직접 작업하지 않을 때에도 계속해서 조회수와 수익이 창출된다는 것입니다. 독립적으로 돈을 버는 또 다른 효과적인 방법은 온라인으로 제품을 판매하는 것입니다. 한국에서는 전자상거래 시장이 급성장하고 있으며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온라인으로 제품을 구매하고 있으며 이는 판매를 시작하려는 사람들에게 많은 기회를 열어줍니다. 관심 분야와 트렌드에 따라 수공예품, 의류부터 전자제품, 액세서리까지 모든 것을 판매할 수 있습니다. 전자상거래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물리적인 공간이 필요하지 않고 상대적으로 적은 초기 투자 비용으로 시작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쿠팡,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심지어 인스타그램과 같은 플랫폼을 통해 자신만의 온라인 스토어를 열고 한국 및 기타 국가의 고객에게 판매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실제 예, 당신이 매우 인기 있는 한국 스킨케어 제품에 관심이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인기 제품의 소량 재고를 확보하고 쿠팡이나 스마트 스토어와 같은 플랫폼에서 판매할 수 있습니다. 제품당 약 20도 30%의 이윤율로 안정적인 수익 창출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한국의 많은 소규모 판매자는 판매량과 마케팅 전략에 따라 W1 1000에서 W3 1000 대략 750, 7200 사이에 월 수입을 얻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제품의 다양성을 늘리고 자신만의 브랜드를 만들어 시장에서 더 많은 가시성을 확보하고 성장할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 전략은 돈을 투자하여 소극적 소득원을 창출하는 것입니다.
투자를 시작하려면 많은 돈이 필요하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요즘에는 주식, 부동산 펀드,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제공되는 자동 투자 등 접근 가능한 여러 가지 투자 옵션이 있습니다. 돈을 일에 투입하고 지속적인 수익을 창출하여 시간이 지남에 따라 증가하는 소득을 창출하는 것이 아이디어입니다. 한국의 금융시장은 투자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여러 가지 기회를 제공하며 일부 플랫폼은 초보자가 투자 과정을 훨씬 쉽게 만들어줍니다. 매달 꾸준히 투자함으로써 시간이 지남에 따라 소극적 소득을 창출하는 자본 기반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규율과 인내를 통해 복리 효과로 인해 돈이 크게 늘어납니다. 실제 연평균 수익률이 8%인 주식 펀드에 월 500, 1000원, 약 372를 투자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1년 동안 투자한 금액은 약 6,000, 1,000원이 되지만 복리 효과로 인해 이 금액은 해마다 계속해서 증가합니다. 몇 년 동안 이 금액은 지속적인 노동 없이도 주 소득을 보완하는 월 소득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익을 재투자함으로써 성장의 순환을 만들고 이 수익은 미래를 위한 재정적 안정의 중요한 원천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전통적인 고용을 뛰어넘어 돈과의 관계를 변화시킬 수 있는 네 가지 전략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각 옵션을 통해 귀하는 소득에 대한 통제력을 강화하고 소득원을 다양화하며 고정급여에만 의존하지 않는 재정적 안정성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전략 중 하나를 선택하거나 결합함으로써 더 많은 자유를 누리고 미래에 대한 걱정을 덜 수 있는 금융 안전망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각각의 잠재력과 기술적 세부 사항을 요약하고 이해해 보겠습니다. 프리랜서. 프리랜서로 일하면 특정 기술을 제공하고 가격과 일정을 스스로 설정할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됩니다. 이는 번역, 디자인, 마케팅 또는 기타 기술 분야에서 유연성을 원하는 모든 사람에게 이상적입니다. 크몽 케이몽, 업워크, 유프워크와 같은 플랫폼을 사용하면 클라이언트와 더 쉽게 연결할 수 있고 탄탄한 포트폴리오를 구축할 수 있어 반복 계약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디지털 콘텐츠 및 수동소득. 디지털 콘텐츠를 만드는 것은 전 세계 청중에게 다가가고 다양한 방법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으므로 수동소득을 창출하는 가장 유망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유튜브에서는 광고를 통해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인스타그램에서는 브랜드와의 파트너십을 통해 이 콘텐츠는 귀하가 지속적으로 작업하지 않고도 계속해서 수익을 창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관성이 핵심이며 조훈서 검색 엔진 최적화 전략은 특히 유튜브에서 가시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온라인으로 제품 판매, 전자상거래는 한국에서 잠재력이 높은 옵션이며 소규모 자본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쿠팡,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등의 플랫폼을 활용하면 수요가 높은 상품을 판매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판매를 통해 수익을 창출하는 것 외에도 시장을 테스트하고 탐색하여 자신이 믿는 제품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효율적인 재고 계획 및 디지털 마케팅 전략을 통해 비즈니스를 확장하고 소액 투자를 꾸준한 수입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수동적 소득을 위한 투자, 펀드, 주식 또는 부동산에 투자하는 것은 수동적 소득을 창출하며 장기적인 부를 구축하기 위한 가장 확립된 방법 중 하나입니다. 한국의 저렴한 투자 플랫폼을 이용하면 소액으로 시작하여 다양한 펀드나 특정 주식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복리는 귀에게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이익을 재투자함으로써 기하급수적인 성장 사이클을 만들고 미래의 라이프 스타일을 뒷받침할 수 있는 자산을 축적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각 전략에는 고유한 특성이 있지만 모두 한 가지 공통점을 갖고 있습니다. 즉, 더 많은 재정적 자율성을 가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아이디어는 계획부터 시작하여 전략을 프로필 및 재무 목표에 맞게 조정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첫 번째 단계는 무엇입니까? 이러한 대안 중 하나를 선택하고 지금 실천해 보세요. 이러한 기회를 확대하고 재정적 독립을 달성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려면 당사 채널을 팔로우하고 새로운 재정적 길을 찾고 있는 사람들과 이 콘텐츠를 공유하세요. 진정한 경제적 자유를 위해 이 길을 함께 걸어갑시다.